윤태곤의 뉴스 사이다.
윤태곤 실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앞에 이제 국민의당 양쪽 목소리 들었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두 분도 이야기가 있었고, 오늘 뭐 국회 분위기가 많이 전달이 됐는데, 이제는 어느 한쪽이 상대 쪽을 설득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이미 넘어섰다.
넘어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가처분 신청 뭐 이런 법적인 조치에 대한 이야기들이 다 나오는 거겠죠.
예. 그러면 결국 전당원 투표는 되는 거예요? 아니면 가처분 신청으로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봐요?
글쎄요. 이게 가처분 신청이 이제 이건 법원에서 판단할 바인데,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 전당원 투표가 그 당헌 당규에 돼 있긴 돼 있어요.
예.
중요한 사안을 이렇게 전당원 투표에 붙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거 좀 세세하게 좀 소개해 보세요.
예.
지금 한쪽에서는 이게 저 합당이나 뭐 이런 거는 전당대회 사안이지 왜 전당원 투표냐 뭐 이런 논리도 나오는데 당원 당규 네.
그 두 가지 말씀이 다 맞는 게, 합당과 뭐 당의 해산 등은 전당대회의 사안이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전당원 투표를 한다고 끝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 측도 이야기하는 게 전당원 투표를 확인해가지고 전당대회로 간다라는 거죠.
아하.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당원 투표에서 가결이 되면은 그 합당 전당대회가 되는 것이고, 부결이 되면 안 대표 사퇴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또 전당대회는 어차피 해야 되겠죠. 시기적으로 보면은.
예. 예.
전당원 투표는 이제 당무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의결이 되면은 투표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서 이야기 나왔지만은 연내 마무리한다 이런 계획을 사실 세워놓고 있으니까 안 대표가 오늘 이야기한 거겠죠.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반대측 정동영 의원 등은 이 당무위를 저지하겠다. 그리고 전당원 투표 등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내겠다는 건데, 뭐 이게 당들이 안 좋을 때 보면 항상 가처분 신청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당내 상황을 법원의 판단에 맡기는 거, 이게 가장 최악이죠, 사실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보면요, 안철수 대표가 신당 추진하다가 민주당하고 합당을 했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아주 오래전 이야기죠.
예, 예.
그 당시에 사실은 그 지방선거 직전이었는데 기초의회하고 단체장을 공천하지 않기로 한 게 합의사항이었어요.
기초선거 무공천을 전제 조건으로 합당한다.
그렇죠. 근데 이게 당의 반발이 심했어가지고 전당원 투표 걸어가지고 그게 이제 무산이 된 전례도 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 기술적이라는 게 그럼 여론조사 하듯이 ARS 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당대표 선출할 때도 그 전당대회도 하는데 ARS를 통해 가지고 당원들한테만 전화를 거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시스템은 갖춰져 있거든요.
예.
기술적인 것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게 뭐 기술적인 문제로 되는 게 아니고 정치적인 사안이니까요.
네.
반대쪽은 뭐 가처분 신청 등등으로 전당원 투표 그 자체를 못하게 한번 막아보겠다.
그렇죠.
당무위원회는 뭐 안철수 대표가 의장을 맡고 있니까 아마 당무위원회 구성에도 다 한번 표계산을.
의장입니다. 그렇죠. 거기서부터 이제 막아보려고 할 텐데
근데 안철수 대표도 표계산을 해봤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안 대표가 최근 한 달간 이제 전국을 돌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계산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뤄볼 수 있는 게 지난 전당대회 때 안철수 대표가 이제 51% 나오고 나머지 이제 후보들이 이제 뭐 47, 8% 나왔는데 그때도 보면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국민의당의 지금 이제 분위기가 당원은 안철수 대표가 좀 강세.
예.
그리고 의원들이라든지 이제 고관여층, 호남 측은 반대측이 강세거든요.
예, 예.
지금도 분위기를 보면은 뭐 부산 PK 지역이라든지 수도권 지역이라든지 이쪽은 통합 여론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안 대표는 그걸 믿고 가겠다라는 것이고 반대측은 이제 좀 고관여층, 뭐 이제 당에 이제 많이 관여하는 사람들은 반대 의사가 높으니까 그쪽을 조직화하겠다는 거죠.
예. 예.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당은 쪼개지는 거겠네요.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안 대표 관점에서 볼 때는 밀고 가는 건데 이 손실을 얼만큼 최소화해가지고 같이 가느냐 인 것이고 나머지 분들 입장에서는 막는 게 첫 번째인 거고 두 번째 최악의 경우에는 뭔가 이제 교섭단체를 꾸릴 만큼 이제 떼서 나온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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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은 있어요. 안철수 대표가 날짜 정하는데 홍준표 그 자유한국당 대표의 대법원 선고 날짜까지도 감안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22일 대법원 선고.
그렇죠. 그것에 따라가 또 간접적 영향권에 있는 것인데 어쨌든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 이번에는 뭔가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아하.
이쪽이든 저쪽이든 갈라지든지 간에 그러면 야권 전체가 연말 연초에는 어떤 쪽으로든지 가닥이 잡힌다.
그렇겠죠. 예. 네, 네.
뭐 이게 통합이 결의가 되면 결의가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또 쪼개지는 거니까 야권은 이제 내년 초에는 이 정계 개편 본격화되는 거 이렇게 내 말만 나온 게 아니라 현실화되는 걸로 가겠죠.
네. 말만 나온 게 아니라 이제는 승부수가 던져졌고 루비콘 강을 건너고 있다.
그렇죠. 네.
<laughs> 이런 얘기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BS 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달력에 오늘이 빨간 날짜네.
원래는 오늘 대선, 나 안 쫓겨났으면은.
그래야지 이렇게 때가 있지. 오늘 그냥 놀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날짜 이미 이렇게 빨갛게 인쇄가 돼가 나왔는데.
참, 노는 날은 왜 챙기셔? 이미 노시면서.
아, 나 안 놀아. 되게 바빠. 이거 왜 이래, 나한테?
바빠요.
뭐 딱 봐도 바빠 보이잖아.
작전 짜느라.
엊그저께 저희 모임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권 5년은 유한한 것이다. 5년이면 끝인 것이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계속돼야 한다. 응?
5년이 짧다는 걸 이제 와서 느끼셨어요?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어. 내 얘기 아니잖아. 지금의 권력. 현 정권 얘기를 한 거잖아.
알아요.
아는데 왜?
그렇게 5년이 짧은 거를 본인은 왜 모르셨냐고. 그 짧은 세월 동안 너무 말아잡섰잖아.
지나간 추억이잖아.
재밌어요.
나 원래 재밌어.
그 사찰 조작 장악, 응? 그리고 개입 공작, 응? 나라 근간을 흔들어 놓은 혐의가 줄줄이신 분이 뭘 계속돼야 된다는 건지.
그거 봐, 터지잖아. 빵빵 터지지? 난 별말 안 해도 그냥 다 개그야. 입만 열면.
생일 잔치는 어떻게 잘 하셨어요?
아, 잘했어. 아, 뭐, 환영 인파들이 많이들 나오셔가지고.
환영 인파들이 뭐래요?
다스 누구 거냐고 그러잖아. <laughs> 나 완전 생일빵 맞지, 생일빵. <laughs> 빵이 커서 그 빵에 깔릴 것 같더라고.
생일빵 받으시지.
피했지.
그 정도로.
아, 그 정도로 소리치는 사람 많아가지고 빵도 아주 금방 줄 것 같더라고. 딱 떨어졌지. 아.
환영이 아니라 민심의 분노예요.
에이그, 그걸 꼭 짚어서 그렇게 얘기를 해. 사람이 이렇게 말에 가시가 있어. 그걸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
아세요?
난 모르지.
거봐.
알고 싶지도 않고.
아이고, 참.
빵도 필요 없어. 이미 뭐 생일 케이크 좋은 걸로 준비했던데 뭐.
MB님은 생일 케이크에 그 촛불 꽂아요?
나 촛불 알레르기 있잖아.
나도 이제 케이크에 그 촛불 꽂기 싫더라.
촛불 민심 세워놨어?
아니, 나이를 먹어서. 나이대로 초 꽂는 거 싫어요, 이제. 난 영원히 그냥 소녀이고 싶습니다.
안으로 들어갈 때 된 것 같죠?
그죠? 예, 춥네.
응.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아유, 추.
근데 우리
아유, 감기까지 걸리고.
나갔어. 응? 아니, 나 좀 봐봐, 얘기하자.
예.
내가 우리 애들 데리고 나가 촛불 집회를 한번 하면 어떨까? 응? 정치 보복에 대한 항의 표시를 우리 애들이 나 촛불 딱 들고, 응?
아, 그것 좀 해봐봐요. 아, 너무 보고 싶다.
뭐, 아니, 진짜로 한다는 게 아니라, 내 얘기하면,
응? 예, 해요. 아, 진짜로 좀 해. 기대돼요. 아주 최고의 구경거리. 응?
빵빵 터질까?
아, 춥지.
아,
그냥, 그거 직접 하시면 코미디는 그냥 한 두 달 정도는 그냥 쉬어도 돼요. 그거 못 이겨, 아무도.
그래?
예.
아, 이제 개그욕심 또 스물스물 올라오네?
올라와, 응?
확 한다, 이거야? 한다?
정치 보복에 대한 항의 표시로 그런 걸 하시게 되면은 그 배우는 누구예요?
응.
아우, 시원하다.
납니다.
예.
말해 뭐해. 그 배우는 접니다.
몸통.
머리!
우리 시대 흑역사의 주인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이제.
자, 구보를 우리 한번 뛰면서 날 추우니까 구호 외치면서 들어갑시다.
예.
자, 왼발부터야.
그래요.
자, 구호 준비. 아! 허리에 손 올려야지. 아!
하, 아.
왼발부터 시작해서, 자, 정치보복, 정치보복이야. 왼발부터, 왼발, 왼발, 출발!
정치 보복, 정치 보복, 정치 보복, 정치 보복.
정치보복, 정치보복, 정치보복.
어서오세요.
아이고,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5년 전 이맘때를 기억하십니까?
예.
기분 끝내줬죠?
아휴.
당선 확정!
야, 죽였지요.
멋졌어! 지금 기분은?
지금 기분.
에휴.
에휴.
어쩌다 이렇게 참, 아휴.
그러게요.
나는 좀 무진장 놀 거라고 예상은 했었지만은, 이렇게 쫓겨나는 데까지 이렇게 대응한다는 예상을 못 했어.
나는 했겠습니까?
무진장 놀 거란 예상은 했죠?
그건 했지.
그것 봐, 나도 그건 예상했거든.
뭐 순실이도 워낙에 노는 걸 좋아했고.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놀걸.
더 놀걸.
내가 이럴려고 댓글 개입을 했나. 자괴감이 들고 괴롭습니다.
예?
아니, 애들이.
아.
개입했던 애들은 지금 그런 자괴감 들 거 아니야.
드시죠?
뭐를?
자괴감.
나?
예.
왜?
개입해서.
언제?
5년 전에.
5년 빠르죠?
빠르네요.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어떤 미련이 남았어요?
더 놀걸.
더 놀걸.
시간을 돌려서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제가 일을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아니, 열심히 일을 할 것 같아요?
아니,
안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려고 그런 거죠?
예.
나쁜 얘기 아니지?
좋은 얘기입니다.
안 할 것 같아. 안 할 거잖아.
에이그, 진짜. 아무리 그렇더라도 좀 듣기 좋은 거짓말이라도 좀 해봐요.
나 거짓말 못 하잖아.
그게 또 치명적이시지.
그러니까 내 치명적인 약점이야. 거짓말 못 해.
MB님 약점 그거 말고 또 뭐 있어요? 하나만 더 대봐요.
하나만 되려면 안 되는 게 낫지 않나?
그건 또 그렇다.
그래, 형평성이 어긋나지.
예, 대지 마요. 모냥 빠진다. 스케일이 있으신데 그 하나만 될 바에는 대지 마요.
그래. 아, 그럼.
예.
그래, 좀 아까 나한테 뭐 물어보지 않았나?
제가 그걸 어떻게 기억합니까?
아우, 다행이다.
5년 전에 나 당선될 때 그날 분위기 생각나시죠?
아우, 그럼요. 생생하게 다 생각납니다. 어? 사람들끼리 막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막, 이 구리다, 이거 막, 어?
구리다, 뭐,
막 해가면서, 어? 여론조작, 선거 개입, 정치 개입. 지금 SM은 하나씩 다 까발려주고 있지만은, 그때는 그냥 냄새만 날 뿐이었잖아. 근데 냄새는 확실히 났어. 음습하고 축축하고, 어두운 기운. 막 무슨, 이게 망조가 들은 거 아니냐. 막, 그 예상이 맞았잖아.
저기요.
결국 엄청난 국정농단 사태, 나라의 비극, 대참사. 비인간적인 일들로 말아먹었잖아.
내 앞에서 이미 엄청 말아먹으셨잖아.
아이, 그렇게 따지면 또 갑자기 할 말이 없잖아.
헌정 파괴, 혈세 낭비로.
극하지만은 대한민국은 계속돼야 한다.
저런, 아이고.
지금은 과거에 집착할 때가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다. 엊그저께 제가 우리 애들한테 또 이렇게 당부를 했습니다. 잘못한 거 없이 당당히 임해라.
그거 웃겼어요.
그랬지.
<laughs> 개그 좋더라.
<laughs>
당당하지 않으면서 당당히 이 말에, 응? 그날 생신 개그가 아주 그냥 물이 좋더라고요. 잘 나왔어.
파이팅 하자는 거지. 작전 들어간 거야. 어른들 떼거리로 이상한 짓거리 하는 거며 해서 뭐 작전 이미 들어갔잖아.
친박 청산에다 한쪽에선 통합 논의. 응?
그럼. 적폐로 몰릴 것 같은 애들 다 붙은 거야.
대결 가는 거야. 죽어있던 댓글부대 다 일어나고 민심 왜곡, 교란, 프레임질에 싸력을 다하는 작전. 여기저기 동시다발이야. 지지율 어떻게 보면 떨구기, 극성편 씹어버리기 시작일 뿐이야. 장기전 가는 거야. 언론은 봐라, 현 정부랑 맞짱 뜰 거야. 그 언론 결국 내 편이야.
오늘도 힘찬 희망 고문 많이 당하시네요.
그런 희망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인 것입니다.
아이고, 듣기 싫어.
<laughs> 다 비키!
아이고, 듣기 싫어. 아이고,
MB가 나가신다. 야, 경호! 다 비켜라. 주세래! 앞에 치워!
여기 방인데 뭘 누구한테 소리 질러.
가자! 연습하는 거야.
사람 큰 소리는 하여튼.
연습해야 돼, 이런 건데. 밖에 나가서 할 거 연습하는 거야.
아이고 참. 밖에 추워요.
어?
해도 당당하게 살아.
동작 그만.
어머, 깜짝이야.
어디를 지금.
왜 이래?
또 장난질이요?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귀신을 속이지 감히 아기를 속여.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 분명 좀 전에 원고 밑장을 빼서 한글로 되는 건 전마담이 갖고 나한테는 히브리어로 된 원고를 줬을 것이야. 내 말이 틀려?
맞아.
맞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한번 읽어봐. 자, 히브리어 읽어봐. 몰라?
이따 읽어보려니까 양선장 배문 걸어장 얼른 출발해.
쫄기는. 왜 또 어딜 갈라고?
전마담은 알 것 없어. 하등 도움도 안 된 건 무엇을 그 맨날 알라고 물어봐.
도움이 안 되다니 이거 왜 이래? 오늘 배도 왔어. 나 그 유명한 입에 나온 여자야. 그러니까 말해봐. 어딜 갈라 그러는지.
그것이 어떤 인간이 헤어진 여자친구를 찾아가서 무차별적으로 다 막 때렸다잖아.
뭐? 때려?
그래, 그 여자친구한테 이제 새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그것 때문에 눈이 막 돌아가지고 미친 듯이 막 가서 막 때렸다는 거야.
근데 못났다. 참, 헤어졌으면 그만이지. 다른 남자를 만나든 말든 지가 무슨 상관이야.
내 말이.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가서 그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의 썩어빠진 인간성 밑장을 확 다 빼버리려니까 사람 맹글어보려니까 양선장 뭐하고 있어, 빨리 출발하라고.
치, 아귀 밑장만 빼가지고 사람 만들 수 있겠어?
그럼 또 무엇을 어째야지 사람 만들까?
죽이자.
아따, 사람 만들자고 하면서 죽이자고 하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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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째 그렇게 쌀벌한.
주기자한테 알리자고.
아, 그 주기자. 머리 길어가지고 찰랑찰랑 반 딱 갈라갖고 5대5 그 주기자.
그렇지.
절대 안 어울리는 그 머리를 하고 있는 그 주기자.
5대5 가리마. 그렇지.
근데 그 주기자는 다스 주인 분이라 바쁜데. 그런까지 물 시간이 없을 것인데?
걱정 마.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 잠깐 있어봐. 전화 좀 걸고. 자, 단축번호. 주기자.
이게 무슨.
그래. 나 오늘 배 받은 여자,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혹시 그거 알아? 어떤 인간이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딴 남자 생겼다고 코뼈가 부러지고 이가 나가도록 막 때렸다는 그...
알겠지.
알아. 들었군. 어머, 주기자가 벌써 물었다고? 근데? 뭐?
세상에, 이럴 수가. 아니야, 아니야.
주먹을 물어 빼. 네가 조인성이야?
조인성 맞다?
아니 지금 뭐 별말 없는데 뭘 그 무슨 놀래?
글쎄 주기자 말이 그 여자친구가 맞다가 맞다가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그 인간이 응급실까지 쫓아가서 막 욕을 하고 행패를 부렸대.
무엇이여?
세상에.
그놈 진짜 안 되겠구만. 다들 동작 그만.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주려니까 양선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저마다 얼른 CD 밑장 빼서 노래 틀어.
무슨 밑장 뺄까?
이 밑장 빼.
어떤 거?
이가야 밑장 빼라고.
아, 이가야.
공목을 제대로 오늘은 갖다 얹었어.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사극탐이 있네.
메이야! 나 이런 거.
아, 디너쇼.
아, 모터쇼!
에어쇼.
패션쇼! 어썸쇼!
아, 잔나비 이제 들어와야지.
이 세상 수많은 쇼 그중에 최고는 우주 최강 대박 라디오 쇼 쇼쇼쇼.
아, 그렇지.
배칠수 전영미 9595 쇼.
백이사, 운전해.
고치성을 가진 아버님이 크게 건어물 장사를 하셔서 코고노 코고노 하다 코고노 된 코고노 여사님.
우리 아빠. 건어, 나.
우와 우와 여사님.
어?
독일로 가시죠?
독일? 독일 좋아.
좋아?
슈텔렌지, 미어, 도후예, 마트, 네덴포, 어? 어?
뭔 뜻이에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주세요. 슈텔렌지, 미어, 도후예, 마트, 네델폰, 어? <laughs>
Tut mir leid, aber mein Geldbeutel ist leer.
소개시켜준다고?
미안해요. 지갑에 돈이 없네요.
돈이 없.
Tut mir leid, aber mein Geldbeutel ist leer.
지갑에 돈이 없어?
1유로 정도 쥐어주고 돌려보내려고 그러는데 지갑에 돈이 그마저도 없네. 아무튼 남자 만나러 가는 거 아니고요. 은행원 만나러 가는 거란 말이에요.
어? 은행원?
보통 은행원이 아니에요. 정말 대단한 분이라고요. 무려 6개월 동안 업무 틈틈이 수작업으로 2.5톤의 동전을 하나하나 다 세신 분이야, 그걸.
그래? 2.5톤을, 그 많은 거를 수작업으로?
그거 쉬었어, 다. 그렇다니까.
검토는 했고?
틀렸나, 안 틀렸나?
어.
검토하는데 또 한 6개월 걸려, 그게.
그나저나 동전을 왜 센 거야?
어떤 분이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이라며 동전 2.5톤을 트럭에 싣고 왔는데요.
응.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구화폐인데다가 녹슨 거, 서로 들러붙은 거 등등 기계로는 작업할 수 없는 상황이었답니다.
아유. 그래서 일일이 사람 손으로 다 뗐구나. 그래서 중요한 건, 자, 얼마야?
무려 1,000만 원!
너?
동전 2.5톤을 모아갖고 1,000만 원을 만드신 거야.
우와, 1,000만 원.
우와, 1,000만 원.
빨리 독일 가야 되겠다.
그죠? 은행원 한번 만나봐야 되겠죠?
아니, 1,000만 원 바꾼 분한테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하게. 야, 1,000만 원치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얻어먹으려고?
그럼.
거기 갈 비행기 싹쓸이 여기서 그냥 먹어.
공짜가 더 맛있는 거 몰라? <laughs> 어우, 좋아.
아, 알았어요. 하여튼 퀴즈, 가기 전에 퀴즈 드릴게요.
정말로
잠깐만 조용히 좀 계세요.
그래.
독일의 한 은행원이 6개월 동안 업무 틈틈이 수작업으로다가 2.5톤에 달하는 동전을 하나하나 다 세워서 화제라고 합니다. 독일 언론은 속담을 인용해 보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작은 것도 모으면 큰 것이 될 수 있다는 속담. 바로 뿅뿅 모아 태산. 우리나라에도 똑같은 속담이 있죠. 뿅뿅 모아 태산에서 뿅뿅은 무엇일까요? 정답 아시는 분들은 서식에 맞춰서 그거는 아우 뿅뿅이라고 지금 적어서 바로 보내주세요. 뿅뿅에 들어갈 재밌는 오답도 받습니다. 50원의 유료 문자 샵 연골 장문 및 사진 전송 100원 카카오톡 메신저는 무료라네요.
어머, 그나저나 웬 커피야? <laughs> 맛있겠다.
공짜니까 마셔. 아유.
아, 공짜.
피프티 앤드라네. 티가 나나봐.
뭐?
티가 나나봐. 티가 나나봐.
발음이 왜 그래?
티가 나나봐. 귀가 어떻게 된 거야?
발음이 왜 그래?
피프티 앤드 티가 나나봐.
대표 선출할 때도 그 전당대회도 하는데 ARS를 통해 가지고 당원들한테만 전화를 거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시스템은 갖춰져 있거든요.
예.
기술적인 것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게 뭐 기술적인 문제로 되는 게 아니고 정치적인 사안이니까요.
네. 반대쪽은 뭐 가처분 신청 등등으로 전당원 투표 그 자체를 못하게 한번 막아보겠다.
그렇죠.
당무위원회는 뭐 안철수 대표가 의장을 맡고 있니까 아마 당무위원회 구성에도 다 한번 표계산을.
의장입니다. 그렇죠. 거기서부터 이제 막아보려고 할 텐데
근데 안철수 대표도 표계산을 해봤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안 대표가 최근 한 달간 이제 전국을 돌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계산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뤄볼 수 있는 게 지난 전당대회 때 안철수 대표가 이제 51% 나오고 나머지 이제 후보들이 이제 뭐 47, 8% 나왔는데 그때도 보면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국민의당의 지금 이제 분위기가 당원은 안철수 대표가 좀 강세.
예.
그리고 의원들이라든지 이제 고관여층, 호남 측은 반대측이 강세거든요.
예, 예.
지금도 분위기를 보면은 뭐 부산 PK 지역이라든지 수도권 지역이라든지 이쪽은 통합 여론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안 대표는 그걸 믿고 가겠다라는 것이고 반대측은 이제 좀 고관여층, 뭐 이제 당에 이제 많이 관여하는 사람들은 반대 되면은 그 합당 전당대회가 되는 것이고 부결이 되면 안 대표 사퇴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또 전당대회는 어차피 해야 되겠죠. 시기적으로 보면은.
예. 예.
전당원 투표는 이제 당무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의결이 되면은 투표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서 이야기 나왔지만은 연내 마무리한다 이런 계획을 사실 세워놓고 있으니까 안 대표가 오늘 이야기한 거겠죠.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반대측 정동영 의원 등은 이 당무위를 저지하겠다. 그리고 전당원 투표 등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내겠다는 건데 뭐 이게 당들이 안 좋을 때 보면 항상 가처분 신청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당내 상황을 법원의 판단에 맡기는 거, 이게 가장 최악이죠, 사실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보면요, 안철수 대표가 신당 추진하다가 민주당하고 합당을 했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아주 오래전 이야기죠.
예, 예.
그 당시에 사실은 그 지방선거 직전이었는데 기초의회하고 단체장을 공천하지 않기로 한 게 합의사항이었어요.
기초선거 무공천을 전제 조건으로 합당한다.
그렇죠. 근데 이게 당의 반발이 심했어가지고 전당원 투표 걸어가지고 그게 이제 무산이 된 전례도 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 기술적이라는 게 그럼 여론조사 하듯이 ARS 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당대
예.
윤태곤의 뉴스 사이다.
윤태곤 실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앞에 이제 국민의당 양쪽 목소리 들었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두 분도 이야기가 있었고 오늘 뭐 국회 분위기가 많이 전달이 됐는데 이제는 어느 한쪽이 상대 쪽을 설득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넘어선 것 같습니다.
이미 넘어섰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가처분 신청 뭐 이런 법적인 조치에 대한 이야기들이 다 나오는 거겠죠.
예. 예. 그러면 결국 전당원 투표는 되는 거예요? 아니면 가처분 신청으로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봐요?
글쎄요. 이게 가처분 신청이 이제 이건 법원에서 판단할 바인데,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 전당원 투표가 그 당헌 당규에 돼 있긴 돼 있어요.
예.
중요한 사안을 이렇게 전당원 투표에 붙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거 좀 세세하게 좀 소개해 보세요.
예.
지금 한쪽에서는 이게 저 합당이나 뭐 이런 거는 전당대회 사안이지 왜 전당원 투표냐 뭐 이런 논리도 나오는데 당원 당규.
그 두 가지 말씀이 다 맞는 게, 합당과 뭐 당의 해산 등은 전당대회의 사안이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전당원 투표를 한다고 끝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 측도 이야기하는 게 전당원 투표를 확인해가지고 전당대회로 간다라는 거죠.
아하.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당원 투표에서 가결이 다 높으니까 그쪽을 조직화하겠다는 거죠.
예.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당은 쪼개지는 거겠네요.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안 대표 관점에서 볼 때는 밀고 가는 건데 이 손실을 얼만큼 최소화해가지고 같이 가느냐 인 것이고, 나머지 분들 입장에서는 막는 게 첫 번째인 거고, 두 번째 최악의 경우에는 뭔가 이제 교섭단체를 꾸릴 만큼 이제 떼서 나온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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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은 있어요. 안철수 대표가 날짜 정하는데 홍준표 그 자유한국당 대표의 대법원 선고 날짜까지도 감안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22일 대법원 선고.
그렇죠. 그것에 따라가 또 간접적 영향권에 있는 것인데, 어쨌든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 이번에는 뭔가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아하.
이쪽이든 저쪽이든 갈라지든지 간에.
그렇겠죠. 예.
그러면 야권 전체가 연말 연초에는 어떤 쪽으로든지 가닥이 잡힌다.
네, 네.
뭐 이게 통합이 결의가 되면 결의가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또 쪼개지는 거니까 야권은 이제 내년 초에는 이 정계 개편 본격화되는 거, 이렇게 내 말만 나온 게 아니라 현실화되는 걸로 가겠죠.
네. 말만 나온 게 아니라 이제는 승부수가 던져졌고 루비콘 강을 건너고 있다.
그렇죠. 네.
<laughs> 이런 얘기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BS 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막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달력에 오늘이 빨간 날짜네.
원래는 오늘 대선, 나 안 쫓겨났으면은.
그래야지 이렇게 때가 했지. 오늘 그냥 놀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날짜 이미 이렇게 빨갛게 인쇄가 돼가 나왔는데.
참, 그 노는 날은 왜 챙기셔? 이미 노시면서.
아, 나 안 놀아. 되게 바빠. 이거 왜 이래, 나한테?
바빠요.
뭐 딱 봐도 바빠 보이잖아.
작전 짜느라.
엊그저께 저희 모임에서도 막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권 5년은 유한한 것이다. 5년이면 끝인 것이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계속돼야 한다. 응?
5년이 짧다는 걸 이제 와서 느끼셨어요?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어. 내 얘기 아니잖아. 지금의 권력. 현 정권 얘기를 한 거잖아.
알아요.
아는데 왜?
그렇게 5년이 짧은 거를 본인은